지금 이곳은 사천 진널 방파제입니다. 오늘은 2018년 12월 31일 마지막 날이고요. 지금 시간은 오전 7시 20분 정도 됐습니다. 오늘의 물때는 이물이고요. 간조가 10시 20분 정도 됩니다. 그래서 지금 물 빠짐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날씨는 아직도 춥습니다. 근데 바람이 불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심한 추위는 없는 것 같고요. 해가 쨍하니 떠준다면 나름대로 낚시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른 아침부터 저기 빨간 등대 끝쪽에는 많은 조사님들이 몰려서 감생이 낚시를 진행하고 있고요. 이곳에서 또 어떠한 고기들이 이 추운 날씨에 입질을 하고 얼굴을 보여줄지 기대를 하면서 즐거운 낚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이리 와. 자, 제동아 밥 먹자. 제동아, 제동아, 제동아 밥 먹자. 이리 와. 그래, 그래, 그래. 제동이 맛있게 먹어. 알았지? 그래. 자, 그래, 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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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자, 자, 제동이 맛있게 먹어. 알았지? 응.
사이즈 좋다. 야, 하드채비에 새우를 다루니까 씨알 좀 망상하고 입질합니다. 오늘 햇절입니다. 이사장, 유행인 하죠. <laughs> 나왔다. 왔다! 그렇죠? 대박! <laughs> 잘 담아놔요?
분위기라도 올려야지, 뭐지. 이제는 아니다. 가만히 있어봐.
아, 들어가면 입질하네.
아, 더 크다. 씨알 좋다.
이봐, 이봐, 이봐. 오, 그거 크다. 어?
어?
그거 크다.
씨알 좋네.
어. 야, 이것도 커요. 봐요. <laughs> 들어가면 입질해. 오늘 날씨 좋네. 오늘 갑자기 먹을 것 같은데.
눈이 한쪽 터졌으면 분명히. 누나 이거. 전어네. 야, 전어 있네. 아씨, 이거도 나 그것도 나오네.
이야, 전어도 나왔습니다. 전어. 웬일입니까?
아이, 에이.
우리 제동이 한번 보실래요? 제동이 정말 이쁘지요? <laughs> 이렇게 이쁜 고양이 보셨어요? 구독자 여러분 인사드립니다. 2018년 잘 보내시고요. 2019년 행복하세요. 아이고.
뭐고? 누나 이거.
아이고, 저기도 전어카드에 망상어가 잡혔습니다. 망상어. 자, 망상어예요? 크네요. 그거 담가 놓으세요, 박스에.
손질해서 맛있게 줄게. 좀 기다려. 아이고, 자, 양으로 자, 친구들, 이거 나오고 있어. 오늘은 정말 좋죠, 그죠? 뭐야, 벌써 잡은 게 10마리가 넘어. <laughs> 아니, 어떻게 깔짝거린 것 같은데 벌써 10마리가 넘냐?
이거 한 마리 있는 이거 들어가고.
너무 많어.
아니, 많아서 좀 사서
아, 얼마나 힘든데.
어, 마지막 날에 짜증나서
자기는 많이 먹을 욕심이 하지만.
짜증나서 그래.
이와 이렇게 많은데 또 가져가라고? 어떻게 다 해, 이걸?
그러니까,
손질을 어디서 할까?
아씨, 바깥에, 제일 바깥에 안 되겠어, 나.
여기가 추워가지고.
아이고, 진짜.
자, 오늘은 12월 31일 마지막 날인데요. 바람이 안 부니까 날씨가 엄청 많이 좋아졌습니다. 이 와중에 아침에 망상어 큰 놈들이 아주 입질을 잘해줬고요. 기대했던 전어는요, 제가 딱 한 마리 잡았습니다. 전어 사이즈 큰 거. 여튼 또 이렇게 손질해 가지고요, 맛있는 회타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람이 불면 안 되니까.
한 요거 먹어. 왜 안 먹어?
그냥 놔두세요, 그거. <laughs> 그거 다 먹었어요, 걔네들.
안 먹어.
저 밑에서 벌써.
무슨 채비했는데?
지금 고기 입질 안 합니까?
아니.
얘네들 또 딱 아침에 피딩 타임에만 하니까.
물 들어올 적에 왔어야 돼. 나 오늘 생각을 가는데 달력을 잘 못 봤 것 같아. 물 들어오는 시간인 줄 알았더만. 빠지는 시간이. 어제도 나오셨어요.
저야 뭐 맨날 오고 여기 구경하러 나오는데.
어제는 저는 올라옵니까?
어제는 안 나왔어. 어제는 추워가지고.
예. 아래도 추웠고. 아, 살발 나와.
어이구, 양이 엄청 되네. 자, 오늘은 또 전어, 망상어 이 손질해 가지고 2018년 12월 31일 마지막 쫑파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쫑파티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해상까지 써안나네.
자, 송년회입니다.
건배.
예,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
네, 오늘 망년회 예.
아하, 제가 진짜 극적으로 잡은 전어입니다, 사장님. 딱 드셔보세요. 전어 맛이 살아있네.
저놈은 이게
음.
많이 모여. 내가 일부러 많이 했어.
응?
사장님 많이 모으라고.
야, 얘 뜨는 소리 진짜 맛있다.
갑자기 또 막 아불하네.
그래, 이 정도 때야 뭐 좀 부지런히 물겠지.
누가? 왜 딴 사람 안 부르는 거요? 그냥 우리 사장님 많이 모으라고.
맛있다.
이건 소화도 잘 돼, 그죠? 살이 아리아리 해가지고.
아니, 안.
이번 달 초인가 포항에 오셨을 때 한 번.
아이고,
그러셨어요. 대전에서 사신다는 거. 아, 그러니까 빨리 이거나 따요. 비싼 술 한 잔 줄게. 아, 멀리서 오셨는데 또 이게. 한 번 더, 이거로 한 번씩 돌고. 자, 잔 다 비우세요.
아이고.
저거는,
예. 기분 좋게. 자, 사장님도.
그냥,
오늘 이 송년회 하는 겁니다, 우리. 예?
먹는가 먹는가 모르겠네.
송년회 하는데 또 이게 막년에는 말이 안 듣고 딱 이게 5잔 나오는 거야. 자, 건배!
아, 망자가 들어가고
즐거운 시간 되세요. 으아, 죽인다, 죽여. 죽인다, 죽여. <laughs>
원래 술은 이리 돼야 돼.
야, 이거 앉아, 앉아, 앉아.
콱 쏘네, 그냥, 예? 그냥 콱 쏘네, 콱 쏴.
이 전화, 망상어.
야, 대박.
전화 하나 더.
지금 시간은 오전 11시 정도 됐고요. 보시는 것처럼 오늘 날씨 정말 좋습니다. 바람이 안 부니까요. 동편은 거의 봄 날씨 수준이고요. 그래서 아침에 망상어 씨알 좋은 거 엄청 입질했고요. 또 그 와중에 전어도 한 마리 잡았습니다. 그래서 또 그 손질해서 여기 조사님들하고 송년 회식 타임 아주 즐겁게 보냈고요. 지금 빨간 등대 쪽으로 많은 조사님들이 지금 낚시를 진행하고 있는데 조황이 어떤지 한번 잠깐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감생이면 좋겠는데요. 아직 도망 안 갔습니다. 제발, 제발, 제발 뭔가. 으흐, 성대가 올라오네. 이야, 이쁘다. 그래도 성대 구경 하나니까 다행입니다. 이야, 카고채비구나. 카고채비에 성대가 올라왔습니다. 지금 부두석 측에도 낚시를 하는 조사님들이 있습니다. 지금은 낚시할 여건이 되는 것 같고요. 근데 살림망이 물속이 없네요.
저기 이제 저 덜물이 이제 진행이 됐거든요. 덜물이 진행이 되니까 우두 석측 여기 방파제 테트라포드 서쪽 방향으로 많은 조사님들이 지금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풍차 선생입니다. 오늘은 2018년 12월 31일 마지막 날입니다. 지난 1월 1일 날 여기서 해돋이를 보면서 방송을 시작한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1년이라는 세월이 지났습니다. 그 1년 동안 여기 진널 방파제에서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감생이 오자 잡은 조사님도 있고, 또 발이 미끄러져서 바다에 빠진 조사님도 있고, 가족끼리 많이 출조를 하셔서 즐거운 추억을 만드신 분들도 있고, 또 그 사이에 방파제 고양이들도 정말 무럭무럭 잘 자라줬고요. 저도 그 어렵고 힘든 그 여건을 무릅쓰고 1년 동안 또 정말 열심히 방송을 했습니다. 아쉬운 날이지만 또 이제 깨끗이 이제 흘려보내고 또 새로운 새해에는 더 재밌는 방송, 또 더 즐거운 방송, 또 더 맛있는 방송 진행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튼 건강하시고 즐거운 모습으로 다시 만나 뵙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